오늘은 군위군 부계면에 소재하고 있는 창평 저수지를 탐방해 보겠습니다. 이 창평 저수지는 농업용수 공급을 주 목적으로 하며 어, 친환경 생태공원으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어, 순환로의 총거리는 약 일 점 팔 킬로미터에 달하고 있습니다. 아, 도로변과 숲속으로 연결된 어, 데크는 걷는 이들의 건강을 생각해서 구성된 것 같습니다. 모뚝에 설치된 탐방로에는 야자 매트가 설치되어 걷는 이들의 푹신함을 느낄 수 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수상 위의 데크는 물의 물결을 느끼면서 걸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수상 위의 데크를 걷고 나니 시원한 숲속으로의 데크리, 데크가 나오고 있습니다. 데크 중간에 소나무를 베어내지 않고 살려서 기울어진 소나무가 운치를 더하고 있네요. 탐방로 주변에 줄기 딸기가 입안에 새콤함, 달콤함을 생각하게 해줍니다. 이름 모를 꽃의 향기가 상큼함을 느끼게 해줍니다.
빨갛게 익어가는 버찌도 폼을 내고 있습니다. 탐방로 주변에는 국산 바나나고, 바나나라고 얘기하는 얼음이 줄기가 무성하게 나무 위를 올라타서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름이 지나고 나면 풍성한 국산 바나나의 하얀 속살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청송의 주산지처럼 수중에 이름 모를 나무가 서 있습니다. 약 일 킬로미터의 숲속 산책로가 끝나고 나면 이제는 숲이 없는 데크가 연결되어집니다. 여기서 보니 창평지의 전체 전경을 다 볼 수가 있습니다.